알리슈퍼세일 스마트워치 추천! 최대 팔십칠 퍼센트 할인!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이천이십오 T 오백 Ultra 투 스마트워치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이 시계 사십구 밀리미터의 에이아몰레드 스크린으로 화려한 화면을 자랑해. 블루투스 통화도 가능하고 운동 모니터링과 건강관리까지 완벽하게 지원해줘. 특히 방수 기능이 아이피 육십오로 일상에서 물에 젖어도 걱정 없지. 실리카겔 스트랩으로 착용감도 편안하고 무선 충전까지 가능하니 너무 편리해. 나에게 필요한 모든 기능이 담겨 있어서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샤오미에서 신제품 스마트워치를 출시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일 점 팔삼 인치 고화질 화면에 아이피 육십팔 방수 기능까지! 블루투스 통화도 지원해서 전화 받는 것도 아주 간편하네. 심박수, 혈압 모니터링까지 운동할 때 필수 아이템이지. 배터리도 대기 시간이 십오 일이나 돼서 충전 걱정 없겠어. 다양한 스포츠 모드로 운동 효과도 극대화할 수 있다니 완전 짱이지. 디자인도 세련되고 기능도 풍부해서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이천이십오 새로운 시계, 울트라 스마트 시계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이 시계는 쓰리디 비디오 디스플레이가 장점인데 정말 예술이야. 지피에스와 엔에프씨 기능 덕분에 일상에서 완전 유용하게 쓸 수 있어. 스포츠 기록부터 수면 모니터링까지 기능이 정말 다양해. 디자인도 세련돼서 어디에나 잘 어울려. 배터리도 오래가고 여러 언어 지원까지. 너무 좋아서 마음에 드니까 별 다섯 개.